안녕하세요. 어, 오늘 <laughs> 어제보다 더 더운 것 같아요. 아, 그래서 다육이 둘러보다가 얘가 축전이 저 걸이대에 있었던 애거든요. 그랬더니 아, 며칠 전, 한 삼, 사 일 전인가? 그때 물을 줬는데 또 이렇게 겉이 쭈글거리고 그래서 물을 조금 오늘 더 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물 주는 거를 좀 요 정도 요렇게 주겠습니다. 한 뭐 반에 반컵 정도는 되죠. 이게 위에 배합토도 이게 되게 좋은 거거든요. 저번에 제가 인터넷에서 사가지고. 아, 축전도 물을 되게 좋아하네요. 응? 축전도 물을 되게 좋아해요. 며칠 전에 이렇게 줬는데 햇빛이 너무 따가워서 그런가 이렇게 주름이 쭈글쭈글 또 이렇게 막 생겼어요. 그래서 지금 제가 물을 조금 줬습니다. 물을 주고 여기 난간에다가 해, 해놔야 되겠어요. 저 걸이대가 놨더니 너무 뜨거워가지고 얘는, 얘는 물 안 줘도 되겠다. 얘가 청키, 청키인데 얘도 잘 크네요. 응? 꽃도 되게 예쁘게 피고, 어, 백분도 많이 생기고 파릇파릇하게 잘 크고, 어, 그리고 얘가 조금 파릇파릇하죠. 제가 걸이대에 있었는데 저기 뭐야 한 이틀 동안 햇빛이 너무 강렬해서 또 힘들어 할까봐 그래서 이제 제가 수건으로 덮어놨더니 그 이틀 사이에 물이 이렇게 다 빠졌어요. 파랗게. 얘도 천대전송인데 어, 잎꽂이 잘, 잘 크고 있네. 얘는 롤리폴리고 천대전송. 아, 얘도 물 조금 줄게요. 더워도.
요 정도 조금만 조금씩 줬어요. 그래서 어우, 너무 거리돼 있으면은 힘드니까 여기 난간에다가 걸쳐놔야 되겠어요. 잎꽂이가 어우, 잎이 얘가 저절로 떨어진 건가 내가 뗀 건가, 하여튼 잎꽂이가 엄청 잘 되고 있네요. 잘 크고 있고. 어 그리고 여기 <laughs> 화분이 없어가지고 제가 여러 개 막 깨먹어서 얘가 멋노거든요. 멋노인데 땅바닥에 또 떨어져 가지고 이렇게 막 까졌어요. 까지고 며칠 동안 막 제가 뿌리를 뽑아놨었거든요. 화분이 없어서. 그래가지고 아이스크림 먹은데 여기다가 구멍 뚫어가지고 어, 잎장이 너무 막 말랑말랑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여기다 심어줬어요. 심어줬고, 어, 그리고 얘도, 얘도 피치 생크림. 제가 얘가 한 삼 년 됐거든요. 삼 년 됐는데 뭐 잘 크더라고요. 근데 막 키도 막 쑥쑥 크고, 얘도 화분에서 떨어져 가지고 뿌리를 뽑아서 한 달 정도는 뒀어요. 그냥 뒀는데도 이렇게 죽지도 않고 그 위에 목대 잘라 가지고 오늘 한 삼, 사 일 됐나? 좀 말랐더라고요. 그래가지고서 여기 음료수병에다가 제가 이렇게 심어봤어요. <laughs> 이렇게 걸어놔도 되고. 근데 이렇게 했더니 제가 보기에는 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음료수병 잘라가지고. 근데 밑에 배수구는 못 들었어요. 밑에가 이게 워낙에 단단해 가지고 아, 못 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놨는데 그래도 제가 보기에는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요렇게.
어우, 바람은 되게 시원하다. 저희 집 앞에 저희 베란다에 바람 바, 많이 불거든요. 그래서 히아리움 얘도 제가 물을 좀 줬어요. 얘네들은 뭐 막 거리대에 있던 그 저기가 아니라 난간에 있던 애라 그냥 제가 물을 줬고요. 얘도 괜찮은 것 같아요. <laughs> 제 눈에는 그렇게 보여요. 그래서 오늘은 화분이 없어. 어머나, 어떻게 <laughs> 떨어뜨렸네. 아, 화분이 없어서 두 개 또 만들어 놓은 거 한번 찍어 봤고요. 물 고픈 애들도 이렇게 물도 좀 주고 달리, 다육이 관리 좀 했습니다. 감사합니다.